조리실장으로 있을 때 항상 인기 많던 메뉴입니다. 이번엔 반찬이 아닌 식사 대용 맛있는 다이어트 레시피로 소개합니다. 두부를 으깰 땐 소금을 넣고 으깨면 물도 잘 빠지고 더 부드럽게 으깨집니다. 톳을 너무 살짝 데치시는 분이 있는데요. 톳은 꼭 오 분 정도 삶아주셔야 독성도 제거되고 줄기도 약간 연해집니다. 톳은 작게 썰어도 식감이 살아있으니 드시기 편한 크기로 작게 잘라주세요. 두부나 톳에서 날 수 있는 비릿함을 마늘이 잡아줄 거예요. 꼭 넣어주셔야 돼요. 식사 대용으로 먹는 거라 간은 짜게 하지 않습니다. 들기름이 있어도 참기름을 꼭 사용해주세요. 들기름 향이 너무 강해서 톳의 향이나 두부의 고소한 맛이 나질 않습니다. 톳 두부 무침은 두부의 물기를 잘 제거할수록 두부의 고소한 맛이 더 올라갑니다. 겨울 제철 톳과 단백질이 많은 두부, 이 두 가지 조합으로 맛있는 요리를 해봤는데요. 다이어트 꼭 성공하시고 맛있게 드세요.